자, 어제 그 시청자분, 그 소날도라는 그 시청자분께서 그 폰트를 하나 소개시켜 주셨어요. 이 폰트가 어제랑 많이 바뀌었죠. 그분이 직접 만드신 폰트 같던데, 자, 감사드립니다. 폰트가 더 이쁘고 더 가독성이 더 뛰어난 것 같아요. 이쁘죠? 어제보다. 자, 시작. 투데이님 안녕하세요. 데스로님 안녕하세요. 투데이님 저 고딩이에요. 고딩. 무슨 형님이야. 자, 이거 팔아주시고.
Come see what's left of my wares.
어디까지 했지 어제? 예, 고등어. 자, 주변 도와주기. 아, 이거네 이거. 아무 일도 아니네. 이것도 유령늪에서 하는 건가 본데, 유령늪. 자, 썩어버린 파로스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유령늪으로 가서, 여기가 유령늪이네. 한 녀석이 어디 갔지? 내가 안 가본데 이 근처는 다 가봐가지고 인터페이스도 디아블로하고 많이 똑같더라고요. 거의 똑같아. 예. 좌우 마우스 버튼 좌우 이렇게 등록해 놓는 것도 똑같고. 요 밑에도 유령늪인가? 여기 안 가본 데 같은데
Can't do that yet.
이쪽에 안 가본 것 같아.
아, 여기 쓰레기장이네. 여기 뭐야 이거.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있네. 자, 이쪽으로 가서 질병주식회사? <laughs> 질병주식회사? 자, 이 퀘스트는 완료했고 의뢰자한테 못 간 거죠. 의뢰자한테 못 간 거고, 이거는 뭐냐? 견습생? 버위치 거주지역? 버위치가 어디야? 버위치가 이 위 아닌가? 위? 아직 안 가본 데 같은데 버위치가. 감옥 안에서 보호원과 대화. 아, 이제 퀘스트는 거의 다 완료한 것 같은데, 이 근처 이 주변에 있는 퀘스트는 다 완료한 것 같고, 보호원이 이 위 어디 같은데? 아, 아니, 버위치는 여기 위잖아. 그건 나중에 하면 되고, 일단은 요 마을에 가가지고 지금 받은 퀘스트 완료하고, 자, 퀘스트 완료했고요. 또 누구를 잡으라는 것 같은데,
Good, you're back. I've heard good things from both Kasparov and Barnabas.
저 뭐
You're a real asset to this community. One of my scouts came back with news making our next move clear. The dead are heavily concentrated in Burrwitch Village to the north, past the swamps of Wightmire. There must be a reason why. Perhaps the Ethereal. You've proven yourself quite resourceful thus far. Your ability to secure rift gates for human use could be a turning point in our situation. Follow the road north through Wightmire. Though in the
알고 있지. 자, 이제 여기 보면 지금 퀘스트가 이 쓰레기장 퀘스트하고 유령루페 퀘스트는 다 완료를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위쪽 지역이 버위치인가 봐요. 이쪽이 버위치인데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내가 구해준 애가 누구였지? 얘죠, 얘. 얘한테 이제 물건을 팔면 더 보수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I'll give you a good price on what I've got left.
자, 이런 건 얘한테 팔고, 자, 팔 것들이 있으면 얘한테 팔면은 되겠죠?
See you around.
자, 퀘스트가 이것도 완료해야 되는데, 이 슬러스 목걸이 완료하는 거. 자, 이 위치가 어디였더라, 이게? 여기 어디 아니야? 자, 이거 어제 왔던 데 아닌가? 이거 어제 다 깼던 거 아니냐고, 이거.
That skill's not ready.
여기가 아닌가 본데? 여기였나? 이건 뭐지? 아, 미스터 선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가 아니었나봐. 자, 위로 한번 가볼까? 유령늪. 범람지였나? 얘네 또 리젠돼 있어.
여긴가? 아, 헷갈려. 이 퀘스트 위치를 어떻게 표시를 해주는 기능 없나? 잠깐만. 이거가 쓸만한 슬리스 부적. 이 퀘스트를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아, 이게 이렇게 표시는 되는데 그 위치를 안 알려주고 있어 지금. 아, 식사 밥 먹고 왔어요. 이 방송한다고 말을 많이 하면 한 뭐 몇 시간만 지나도 세네 시간만 지나도 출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밥은 항상 먹어야 돼. 말하는데 기운 없어가지고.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토르벤. 아래로 가서 뭐 이렇게 많어. 근데 이거 아이템 제작을 어떻게 하지? 재료는 지금 많이 모아놨는데 아이템 제작하는 법을 아직 모르겠어요. 자, 여긴가? 여기네. 자, 목걸이 가져왔죠? 반지. 반지가, 반지 들어왔네. 녹색 반지. 자, 요거 갈아 끼고. 그 다음에 퀘스트가 발로스하고 하그라? 발로스하고 하그라는 어디야?
얘는 이제 버위치를 가야 되겠나, 버위치. 이제 북쪽으로 계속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을에 가서 포탈을 타고 가면 더 빠를 것 같아. 자, 포탈을 타고, 아, 여기 바로 갈 수 있구나, 여기서. 자, 범람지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버위치네, 여기가. 여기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디아블로 처음 할 때 지금 상황이랑 똑같죠? 예. 디아블로. 근데 인터페이스가 거의 똑같아가지고 적응하는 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아. 똑같아, 완전 거의. 아, 겁나게 많네. 자, 무시하고 그냥 올라갑시다. 자, 여기 위가 몰아서 쌓여야겠다. 몰아서 한 방에. 예. <laughs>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면 뭔가 좀 빠뜨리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자꾸 작게 만드네. 자, 고철 3개, 아이언. 이게 이제 여기 수리를 못하면 아마 지하로 그 동굴을 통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자, 여기가 버위치 확보. 저 수리를 해서 다리 위로 지나갈 수도 있고 이 동굴을 통해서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포탈, 여기도 포탈이 있었네.
이거 뭐야 이거? 폭발 지점? 아, 이거 다이너마이트를 이거 폭발을 해야 되나 보다. 이 막힌 돌. 아, 다이너마이트가 있어야 되네. 다이너마이트가 3개가 있어야 된다는데. 예, 어저께 어떤 그 시청자분이 폰트를 하나 소개시켜줬는데 그거 깔고 나니까 다 표시가 되네. 폰트가 문제가 있었나봐. 폰트도 어제랑 많이 바뀌었죠. 예, 못 지나가? 아, 여기도 막혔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포인트를 지금 안 쓰고 있었어. 힘을 좀 더 올릴까? 정신을 올릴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어. 전사인데. 힘을 더 올리자, 힘을. 자, 힘 더 올리고, 그 다음에 특성. 스킬창을. 이거 클래스 선택 안 했나? 어제 이거 선택했는데. 이 포인트 투자를 안 하면 이거 직업이 선택이 안 되나 봐. 하나라도 이렇게 선택을 해줘야지. 하나라도 투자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두 개? 이건 또 passive잖아. Passive skill인데 전투 자세. 출혈이네, 출혈. 나는 원거리 무기를 안 쓰는데 이게 필요할지 모르겠어. 원거리 무기를 안 써서. 이것도 active네요. 방패를 착용하고 있어야 된다는데 양손으로 갈지 방패로 갈지 모르겠네. 이거 아직은. 아직 스킬을 다 모르니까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knockback 기능인가 보네. Knockback. 이거 한번 찍어줄까? 자, 하나만 찍으면 될 것 같으니까 이거 하나 투자해주고. 예, passive인데 요 active skill하고 연계된 그런 passive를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걸 하나 찍었어요. 요거 하나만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자, 이것도 하나짜리인데 얘는 이 overguard를 찍어야지만 가능한 거네, 얘는. 근데 방패로 갈까 그냥? 아직은 잠깐만. 내가 지금 방패를 쓰고 있나? 안 쓰고 있죠? 방패를 안 쓰고 있어서 아직은 찍을 만한 게 없어서 그냥 요거 좀 더 투자해주고 기존 스킬을 좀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사용한 포인트 취소요? 지금은 안 될 거야. 지금은 확인을 누르기 전에 취소하는 기능인가 봐요.
Can't do that yet.
빗나감? 빗나감도 뜨네. 아, 이거 너무 넓다, 지하가.
That skill's not ready.
<laughs> 정신적 지주는 근데 누가 시켜준 거예요, 그거? <laughs> 정신적 지주는 누가 시켜준 건데?
Can't do that yet. That skill's not ready. That skill's not ready.
이거 성소네, 성소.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거 디아블로에서 time attack 같은 거.
That skill's not ready.
얘는 시간 제한은 없는 거 같은데? 이거 named야 뭐야 이거?
That skill's not ready.
자, 이제 출구 같은데 여기가? 제가 문지기 아니었어, 문지기? 출구네. 자, 여기 나가면 버이치가 나올 것 같은데. 얘 버이치 아니야? 버이치네. 버이치 외곽. 자, 포탈도 여기 있고요. 이런 거 읽어봐야 되나? 아, 이거 읽을 때마다 경험치를 주네. 지금 한 번도 안 읽고서 그냥 다 버려버렸는데.
Oh, hello, traveler.
또 사람을 찾아달라고 하네요. 사람. 대장간 일 때문에 묶여있답니다. 누군가 사라졌습니까? 자, 매너의 망치? 매너의 망치가 있으면 얘가 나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 매너의 망치를 찾아주면. 그래, 찾아보겠습니다. 자, 스승님이 갖고 있는 그 매너의 망치를 찾아달라고 하네요.
That skill's not ready.
이거 부서지기도 하나의 벽을 부술 수도 있어, 이거. 자, 여기 어디야? 유령, 아까 내가 이쪽으로 왔죠? 이 동굴로 해가지고 이렇게 온 거네.
Can't do that yet.
14렙. 저 원거리 놈이 자꾸 도망가는데? 이 자식.
That skill's not ready.
여기 뭐 있다. 두 대장장이 사정? 여기가 이제 두목이 있나봐. 대장장이 사부, 스승? 스승이 저기 있나 본데. 저 어디로 가는 거냐? 여기? 이 스승이 여기 있네. <clears throat> 디아는 렙업해도 찾는지. 예. 자, 화질이 왜 이러냐. 480으로 잡혀 있어요. 화질이. 해상도가. 했는지 안 했는지 몰랐던 것 같은데 이건 확실히 알려주네. 예, 그런 것 같아.
Move along now, stranger.
매너의 망치를 찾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어떻게 하는가? 자, 덩컨이 피난민을 돕기 위해 필요합니다. 덩컨은 재능 있는 녀석이라네. 이 스승하고 제자하고 좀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 자, 저는 데블스 크로싱에서 왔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지 않으시겠어요? 아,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해머를 여기서 그냥 강제로 뺏을 것인가 아니면 이 스승의 편을 들어줄 것인가.